안녕하세요. 이나짱입니다. 저는 365일 다이어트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왜 웃으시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신가요? 크크크. 저의 근육을 위해 저는 뉴트리파이토 프로틴을 매일매일 섭취 중이죠. 그런데 띠리리 피부도 좋고 머릿결도 좋고 네일도 자주 받고 싶고 또 튼튼한 콜라겐 유지를 위해 제품 공부를 하면서 콜라겐을 구성하는 물질인 L-시스틴과 글리신이 들어있는 제품을 알게 되었어요. 가정과 직장 생활로 지친 현대인들, 여성분들의 세포 손상을 유해산소로부터 보호해주며 생기 넘치는 건강한 에너지와 탄력 있는 피부, 머리카락, 손톱 등의 아름다움을 지켜주는 암웨이 뉴트리라이트의 SHN 서플리먼트 식품을 소개해 볼게요. SHN 서플리먼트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비타민C, 비타민 B군 중 하나인 비오틴, 그리고 자연에서 얻은 허브 성분인 horsetail. Horsetail 들어보셨어요? 신이 부원료로 함유된 제품이에요. 이번엔 SHN 서플리 비타민 드시고 효과 본 사례에 대해 공유해 볼게요. SHN 서플리먼트와 함께 저희 프로틴, 아세로라 C 함께 드셨을 탈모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예뻐지기 위해 요즘 네일샵 많이 가시잖아요. 네일 오래 하신 분들이 손톱이 약해지고 갈라진 언니에게 권했더니 지금은 이 제품의 매니아가 되셨답니다. 잇몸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TV 광고에 나오는 인포돌 많이 드시는데 어쨌든 그것은 약이니까 저희 거 한번 드셔보세요. 풍치 치주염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임플란트 하신 분들에게도 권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철학은 지키고 과학은 나아가는 뉴트리라이트.